안녕하세요. 향수 읽어주는 여자 하니날다입니다. 오늘은 개인 맞춤 향수 추천 칠십이 번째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유 일식, 서울 이속, 그리고 위스키, 트렌디한 패션 스타일과 독서와 피트니스 센터에서의 활동을, 실내 활동을 즐기시는 섬유유연제, 어, 향을 좋아하시네요. 네, 머스크 향수 계열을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아쿠아 향수 계열이 머리 아프다고 하세요. 아쿠아, 옴무자 붙은 향수들, 그리고 시프레 계열의 향수다, 이런 이제 향수들은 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온라인으로 뭐 구매하시거나 하실 때도. INTJ 분이시군요. 어, 정말 명석한 두뇌와 <laughs> 아주 멋있는, 네, INTJ 분이십니다. 와인 머스크 계열 향을 좋아합니다. 보유 향수를 말씀드릴게요. 자라의 에보니 우드, 지미추 플로럴. 아저씨 느낌 물씬 나는 목욕탕 스킨 향을 안 좋아하시고요. 머스크 계열과 tuberose 계열, 살냄새 계열, 바닐라 계열에 관심 있습니다. tuberose의 향수들에서 바닐라의 또 향을 이렇게 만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바-, 어, tuberose 향수들을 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네요. 직접 매장 돌면서 내가 좋아하는 향수를 찾아서 향수 사보신 적이 있는 갓 전역한 이십 대입니다. 이번에 향수에 관심을 가지게 되어 코펙트럼을 늘리고 싶으나 코로나라는 상황 때문에 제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 분께 조언을 구하고 싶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국방의 의무를 네, 대해 주신 고마운, 어, 군인 활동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십 대 남성이시고요. 일면식도 없는 사람에게 특정, 특징만 가지고 상품을 추천하는 게 참 어려운 일 같습니다. 그런데도 이런 기회 마련해 주신 점 고맙습니다. 아, 어, 너무 좋은 말씀도 고맙습니다. 제가 좀 너무 오래 걸렸죠? 네, 오래 걸려도 일단 하고 있으니 열심히 봐주시길 가-, 어, 부탁드릴게요. 제가 I Love Perfume의 플로럴 향수 계열들 그리고 머스크 계열 향수들 이렇게 또 정리를 해놨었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한 향수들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tuberose는 라티잔 파퓨미에의 니드 tuberose가 있어요. 정말 아주 매끄럽고 부드럽게 뭔가 정석적인 tuberose 향을 만나기가 좋은 tuberose 향수고요. 르라보 tuberose 사십도 있고요. 굿달 패션, 이 굿달 패션이 또 그 tuberose 아주 매끄러운 그 향을 만나기가 좋은 tuberose 향이에요.
구찌 블룸은, 네, 구찌 블룸 그 tuberose의 또 달달한 막 바닐라 요런 애들을 만나기에 또 좋은 이제 향수고요. 그리고 여기에 당연히 딥티크 도손, 네, 딥티크 도손의 그 두께감이 존재하는 매끄러운 밀키한 tuberose의 향들을 만나기가 너무나 좋은 그 딥티크 도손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유칼립투스의 그린함이 더해져서 그러면서도 더, 더 두텁고 더 파우더리한 느낌, 저에게는 그렇게 다가오거든요. 존재감이 너무나 명확해서 결코 그냥 지나칠 수가 없는 아주 매력적인, 네, 까날플라워, 프레데릭 말의 까날플라워도 추천을 드리고요. 이런 tuberose들, 앞에 말씀드린 tuberose들보다 좀 더 산뜻하고 발랄하고 어, 아주 기분 좋게 하늘로 날아오를 듯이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옅은, 여리여리한, 앞에 나온 tuberose보다 좀 여리여리한 연약한 tuberose, 연약한데 발랄하고, 네, 가벼운, 네, 좀 더 가벼운 tuberose를 만나고 싶으시면 바이레도의 플라워헤드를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네, 이 정도 tuberose 향수들을 좀 이렇게 만나보시면서 어, 내가 tuberose의 그 tuberose 특유의 향과 뭔가 바닐라의 그 느낌들이 같이 바닐라 벤조인 뭐 요런 향들이 어우러지는 것들, 그런 게 나에게 어울리는지 그걸 만나시기가 좋으실 거고, tuberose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그 다음으로 넘어가시기 좋은 게 tuberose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얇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결코 얇은 향이 아닌데 <laughs> 원체 tuberose 자체가 두텁고 두껍고 매끄럽고 막 그러다 보니 재스민 쪽에 가보시는 것도, 재스민도 굉장히 두껍거든요. 근데 tuberose가 뭔가 파스텔을 여러 번 이렇게 그 칠해가지고 나오는 그 thick한 파스텔이 이렇게 뭉개지는, 어, 파스텔 크레파스가 뭉개지는 그런 느낌이면, 재스민 같은 경우는 오일, 네, 아크릴 요 애들을 두껍게 두껍게 이렇게 선으로 굵게 굵게 이렇게 또 치고 나가는 그런 두께감을 가지고 있는 재스민의 노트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재스민 향수들을 한번 또 탐험해 보시고, 그러면서 플로럴 계열이라는 또 그 중에서 플라워 부케라 해서 꽃이 한가득 있는 것 같은 그런 플로럴, 플라워 부케 향수들로 유명한 뭐 디올이라든지 이런 향수들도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제 채널에서 말씀드리듯이 남자분들에게 향긋하고 기분 좋은 플로럴 노트가 났을 때 플로럴 향이 잘 나려면 굉장히 자기 관리 잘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피트니스 센터, 뭐 독서도 또 하시고 자기 관리가 조금 INTJ 분들이 어, 자기 관리 잘 하시잖아요. <laughs> 네, 잘하시기 때문에 어, 왠지 흡연도 안 하실 것 같고, 네, 그래서 자기 관리를 잘 하시는, 그래서 이런 사람 몸에서 플로, 플로럴 노트가 이렇게 난다면은 정말 매력 있거든요. 네, 그래서 멋있는, 어, 멋있는 남자분, 멋있는 남성분의 그 매력을 이렇게 발산하는, 어, 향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투베로즈 향수들과 어, 플로럴 계열의 향수들에서 투베로즈 그 다음에 재스민, 그리고 여러 향 플로럴 노트들이 함께 있는 플라워 부케라고 얘기를 하는 다양한 그 꽃들을 만나는 그런 향수들을 추천을, 어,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향수 추천이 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머스크 같은 경우도 제가 책 I Love Perfume에 어, 적어놨거든요. 머스크 계열에서 뭐 르라보의 뭐 어나더 십삼이라든지 암브레트라든지 어, 저희가 머스크 쪽만 또 갈 곳이 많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머스크 계열의 향수들도 많이 탐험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어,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하루, 오늘 하루도 정말 향기로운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들어가겠습니다.